며느리는 가족이 아니라더니 정말 그랬습니다. 장례식장 문을 닫고 나오는데 시누이가 제 팔을 붙잡았습니다. 언니, 장례 끝났으니까 이제 집 정리 좀 해요. 어머니 집 말이에요. 저는 그 말이 무슨 뜻인지 바로 알아챘습니다. 시어머니가 돌아가신 지 사흘. 아직 눈물도 마르지 않았는데 그들은 벌써 재산 이야기를 꺼냈습니다. 이야기를 본격적으로 시작하기 전에 영상이 마음에 드신다면 구독과 좋아요 한번 눌러주세요. 여러분의 작은 클릭이 앞으로 더 좋은 콘텐츠를 만드는 큰 힘이 됩니다. 뒤에 서 있던 시동생도 끼어들었습니다. 형수님, 우리도 사정이 있어요. 빨리 집 처분해야 하거든요. 남편은 옆에서 아무 말도 하지 않았습니다. 그저 고개를 숙인 채 제 눈을 피하고 있었죠. 그때 저는 깨달았습니다. 아, 이 사람들에게 나는 정말 가족이 아니었구나. 20년을 함께 살았는데, 20년을 시어머니를 모셨는데 저는 그저 잠깐 거쳐간 사람이었던 겁니다. 하지만 그들은 몰랐습니다. 시어머니께서 돌아가시기 전 제 손을 꼭 잡으며 남기신 마지막 말씀을. 영수가 미안하다. 그동안 고마웠다. 그리고 그 말씀이 제 인생을 완전히 바꿀 줄은 상상도 못했습니다. 제 이름은 박영숙, 올해 58입니다. 38배 늦은 결혼을 했고 결혼과 동시에 시어머니와 함께 살기 시작했습니다. 친정 부모님은 제가 20대 교통사고로 돌아가셨고 오빠 하나 있었지만 일찍 세상을 떠나 이 세상에 혈육이라곤 조카 지민이 하나뿐이었습니다. 그래서 결혼할 때 생각했습니다. 이제 가족이 생기는구나. 시어머니는 엄격하셨지만 저는 최선을 다했습니다. 새벽 5시에 일어나 아침상을 차렸고 시어머니가 좋아하시는 나물 반찬을 직접 담갔으며 병원 갈 때마다 함께 다녔습니다. 남편 태수는 착한 사람이었지만 어머니 말씀이라면 무조건 따르는 사람이었습니다. 결혼 5년차 되던 해 시누이 미선이가 이혼하고 친정에 들어왔습니다. 언니, 내가 좀 힘드니까 이해해줘. 그렇게 시작된 동거는 3년이나 이어졌습니다. 미선이는 집안일을 거의 하지 않았고 시어머니는 딸이니까 당연하다고 하셨습니다. 저는 두 사람 몫까지 했습니다. 그렇게 10년이 흘렀습니다. 시어머니는 80이 넘으시면서 치매가 오기 시작했습니다. 미선이는 나는 회사 다녀야 한다며 집을 나갔고 시동생 태호는 사업한다며 연락도 잘 안 됐습니다. 남편은 일이 바쁘다며 새벽에 나가 밤늦게 들어왔습니다. 결국 시어머니를 돌보는 건 오롯이 제 몫이었습니다. 기저귀를 갈고 식사를 도와드리고 밤마다 배회하시는 걸 붙잡고 욕창이 생기지 않게 자세를 바꿔드렸습니다. 그렇게 5년을 보냈습니다. 그 5년 동안 미선이는 명절에만 얼굴을 비췄고 태호는 1년에 한두 번 왔다가 용돈 달라고만 했습니다. 하지만 이상한 일이 생겼습니다. 시어머니께서 마지막 1년 동안 저를 유독 자주 부르셨습니다. 영숙아, 내가 제일 고맙다. 영숙아, 미안하다.
영숙아, 내가 너한테 잘못했다. 치매 때문에 하시는 말씀인 줄만 알았습니다. 하지만 돌아가시기 일주일 전 시어머니는 갑자기 정신이 또렷해지셨습니다. 영숙아, 내 방 서랍 맨 아래 봉투가 있다. 어머님? 아무한테도 말하지 말고 너만 가져라. 무슨 말씀이세요? 시어머니는 제 손을 꼭 잡으셨습니다. 미안하다. 내가 너를 많이 힘들게 했지. 그리고 3일 후 시어머니는 조용히 눈을 감으셨습니다. 장례식은 조용히 치러졌습니다. 하지만 장례식장에 모인 사람들의 분위기는 묘했습니다. 미선이와 태호는 눈물 한 방울 흘리지 않았고 오히려 서로 눈빛을 주고받으며 무언가를 속삭였습니다. 장례 이틀째 되던 날 저녁 미선이가 저를 복도로 불러냈습니다. 언니, 어머니 통장이랑 도장 어디 있어요? 그건 왜요? 당연히 정리해야죠. 장례비도 나갔고 재산 정리도 해야 하고. 아직 장례도 안 끝났는데. 미선이가 표정이 굳었습니다. 언니, 설마 언니가 가질 생각은 아니죠? 무슨 말씀을. 어머니 재산은 자식들 거예요. 며느리는 상관없어요. 그 말에 가슴이 철렁했습니다. 장례를 마치고 집에 돌아온 날 남편이 조심스럽게 말을 꺼냈습니다. 여보, 미선이랑 태호가 집 이야기를 하더라. 무슨 집이요? 우리 살고 있는 이 집 말이야. 어머니 명의잖아. 순간 숨이 막혔습니다. 그래서요? 집을 팔아서 셋이 나눠 가지자고. 여보, 우리 20년 살았잖아요. 나도 알아. 근데 법적으론 어머니 집이니까. 남편은 그 말을 끝까지 하지 못했습니다. 다음 날 미선이와 태호가 함께 집으로 찾아왔습니다. 거실 소파에 나란히 앉아 마치 회의하듯 말했습니다. 형수님, 우리가 생각해봤는데요. 태호가 서류 뭉치를 꺼내 탁자에 놓았습니다. 이 집 감정가가 12억이에요. 팔아서 셋이서 4억씩 나눠 가지면 될 것 같아요. 저는요? 미선이가 차가운 목소리로 말했습니다. 언니는 며느리잖아요. 상속인이 아니에요. 20년을 여기서 살았는데요. 그건 형수님 선택이었잖아요. 어머니를 모시겠다고. 가슴이 무너졌습니다. 20년. 7300일. 그 모든 날들이 한순간에 지워지는 느낌이었습니다. 형수님, 3개월 안에 집 비워주세요. 태호의 말에 남편은 아무 말도 하지 않았습니다. 그날 밤 저는 잠을 이룰 수 없었습니다. 그러다 문득 떠올랐습니다. 시어머니의 마지막 말씀. 내 방 서랍 맨 아래 봉투가 있다. 다음 날 새벽 저는 조용히 시어머니 방으로 들어갔습니다. 서랍을 열었습니다. 옷가지들 사이, 낡은 옷장 냄새 사이로 노란 봉투 하나가 있었습니다. 봉투를 열자 두 장의 서류가 들어있었습니다. 하나는 유언장, 하나는 부동산 등기부등본. 유언장을 펼치는 손이 떨렸습니다. 그리고 그 내용을 읽는 순간 저는 그 자리에 주저앉고 말았습니다.
유언장에는 이렇게 적혀 있었습니다. 나 김순자는 정신이 온전할 때 이 유언장을 작성한다. 내 전 재산은 며느리 박영숙에게 상속한다. 이유는 다음과 같다. 20년간 나를 헌신적으로 모셔준 유일한 사람. 내 자식들은 나를 버렸지만 며느리는 끝까지 곁을 지켰다. 이 집과 예금 그리고 충주에 있는 땅까지 모두 영숙에게 준다. 영숙아 고마웠다. 그리고 미안했다. 손이 떨려 종이를 제대로 잡을 수조차 없었습니다. 등기부등본을 확인했습니다. 집 외에도 충주에 5,000평짜리 땅이 시어머니 명의로 되어 있었습니다. 그것도 개발 예정지역. 감정가만 해도 30억이 넘는 땅이었습니다. 어머님, 이걸 왜 저한테? 눈물이 쏟아졌습니다. 며칠간 저는 고민했습니다. 이걸 말해야 할까? 숨겨야 할까? 하지만 그 고민은 일주일도 가지 못했습니다. 어느 날 미선이가 부동산 중개인을 집으로 데리고 왔습니다. 어서 오세요. 이 집이에요. 잠깐 미선 씨. 이게 무슨... 형수님, 빨리 집 팔아야죠. 중개 맡겼어요. 제 동의도 없이요? 어머니 자식들이 결정한 거예요. 형수님은 상관없어요. 그 순간 분노가 치밀어 올랐습니다. 20년간 참았던 모든 것들이 한꺼번에 터져나왔습니다. 미선 씨. 네. 어머니 유언장 있어요. 미선이의 얼굴이 굳었습니다. 뭐라고요? 저는 가방에서 유언장을 꺼냈습니다. 이 집, 어머니가 저한테 물려주셨어요. 미선이가 유언장을 낚아채듯 가져갔습니다. 눈으로 내용을 훑어보던 그녀의 얼굴이 새하얗게 변했습니다. 이게 무슨, 이건 말도 안 돼. 공증도 받으신 거예요. 아니, 어머니가 치매였잖아. 이건 무효야. 유언장 작성 시점은 치매 진단 전이에요. 법적으로 유효합니다. 태호가 황급히 달려왔습니다. 뭐? 유언장? 미선이가 동생에게 서류를 던지듯 건넸습니다. 태호는 내용을 읽더니 소리를 질렀습니다. 이게 말이 돼? 형수님이 뭔데 어머니 재산을 다 받아? 저도 놀랐어요. 하지만 어머니 뜻이에요. 미선이가 제 팔을 붙잡았습니다. 언니, 우리 나눠 가져요. 응. 우리도 어머니 자식이잖아요. 20년간 한 번이라도 어머니 수발 들어봤어요? 그건. 기저귀 한 번이라도 갈아봤어요? 밤새 배회하실 때 붙잡아봤어요? 미선이가 말문이 막혔습니다. 태호가 끼어들었습니다. 형수님이 선택한 거잖아요. 우리 보고 하라고 한 적 없어요. 그럼 어머니 혼자 두라고 했어야 했나요? 어쨌든 이건 불공평해. 우리 변호사 선임할 거예요. 그러세요. 저도 변호사 선임하겠습니다. 그날 밤 남편이 조심스럽게 다가왔습니다. 여보, 유언장 얘기 진짜야?
응. 진짜야. 그럼 우리가 다 받는 거야? 순간 남편의 눈빛에서 뭔가 다른 걸 봤습니다. 욕심. 당신 지금 뭐 생각하는 거예요? 아니, 그냥 다행이다 싶어서. 20년간 제가 혼자 어머니 모실 때 당신 뭐 했어요? 나도 일하느라. 동생들이 저 무시할 때 한마디라도 해줬어요? 남편은 대답하지 못했습니다. 지금 와서 다행이다라고요? 여보, 그게 아니라. 이 집에서 나가주세요. 뭐? 당신도 똑같아요. 결국 재산만 보는 거잖아요. 남편은 아무 말도 하지 못하고 방을 나갔습니다. 다음 날 미선이와 태호가 변호사를 대동하고 찾아왔습니다. 유언장 무효 소송 제기하겠습니다. 변호사가 서류를 건넸습니다. 시어머니께서 치매 진단을 받으셨고 판단 능력이 없었을 가능성이 높습니다. 저도 준비한 변호사를 불렀습니다. 유언장 작성일은 치매 진단 2년 전입니다. 당시 의료기록상 정상 판정 받으셨습니다. 며칠간 법정 공방이 이어졌습니다. 그러던 중 결정적인 증거가 나왔습니다. 시어머니께서 마지막 1년간 매일 일기를 쓰고 계셨던 겁니다. 조카 지민이가 그 일기장을 발견했습니다. 이모, 이거 할머니가 쓰신 것 같아요. 일기장을 펼쳤습니다. 2022년 3월 5일. 오늘도 영숙이가 내 손발을 주물러줬다. 미안하고 고맙다. 내 자식들은 왜 이렇게 매정할까? 2022년 7월 12일. 미선이가 왔다. 30분 있다 갔다. 용돈 10만 원 달라고 했다. 영숙이가 챙겨줬다. 딸한테 고맙다는 말 한마디 없더라. 2022년 11월 3일. 영숙이한테 미안한 마음에 유언장을 썼다. 내 전 재산은 영숙이가 받아야 한다. 그 애만이 진짜 내 가족이었다. 일기장을 읽으며 눈물이 멈추지 않았습니다. 법원에 일기장을 제출했습니다. 판사가 일기장을 읽더니 고개를 끄덕였습니다. 유언자의 의사가 명확하고 정신 능력에 문제가 없었던 것으로 보입니다. 결국 판결이 났습니다. 원고 패소. 유언장은 유효함. 미선이가 법정에서 소리를 질렀습니다. 이게 말이 돼요? 우린 친자식인데. 판사가 차갑게 말했습니다. 혈연보다 중요한 건 헌신과 사랑입니다. 재판부는 고인의 의사를 존중합니다. 판결 후 미선이와 태호는 완전히 돌변했습니다. 형수님, 우리가 잘못했어요. 제발 좀 나눠줘요. 언니, 나 빚이 5천만 원이야. 제발 좀 도와줘. 하지만 저는 단호하게 거절했습니다. 20년간 절 가족으로 안 봤잖아요. 이제 와서 달라지는 건 없어요. 남편도 무릎을 꿇었습니다. 여보, 나도 잘못했어. 다시 시작하자. 당신도 똑같아요. 재산이 생기니까 그제서야 붙잡는 거잖아요. 그게 아니라 이혼하겠습니다. 남편의 얼굴이 새하얗게 질렸습니다.
이혼? 네. 더 이상 이 가족과 함께 있고 싶지 않아요. 이혼 절차는 빠르게 진행됐습니다. 남편은 재산 분할을 요구했지만 유언으로 받은 상속 재산은 고유 재산으로 인정되어 분할 대상이 아니었습니다. 모든 게 정리된 후 저는 그 집을 떠났습니다. 20년을 살았던 그 집을 더 이상 제 집이라 부르고 싶지 않았습니다. 1년 후 저는 작은 아파트에서 새 삶을 시작했습니다. 상속받은 재산 중 일부로 작은 카페를 열었고 나머지는 조카 지민이의 학비와 제 노후를 위해 아껴뒀습니다. 어느 날 카페 문이 열리며 낯익은 얼굴이 들어왔습니다. 미선이었습니다. 언니, 어서 오세요. 뭐 드릴까요? 언니, 나 정말 잘못했어. 한 번만 용서해줘. 저는 잠시 망설이다가 말했습니다. 미선 씨, 저는 이미 용서했어요. 정말? 네. 그래야 제가 편하거든요. 하지만, 다시 가족이 되고 싶지는 않아요. 그냥 남처럼 지내요. 미선이는 아무 말 없이 고개를 숙이고 나갔습니다. 그날 저녁 조카 지민이가 카페에 찾아왔습니다. 이모, 오늘 하루 어땠어요? 응, 좋았어. 손님들이 커피 맛있다고 하더라. 이모 행복해 보여요. 진짜로. 그래. 나도 그런 것 같아. 창밖으로 석양이 지고 있었습니다. 50년 넘게 살면서 처음 느끼는 자유. 처음 느끼는 평화. 저는 조용히 중얼거렸습니다. 어머님 감사합니다. 이렇게라도 제 삶을 찾게 해주셔서. 가족은 혈연으로만 만들어지지 않습니다. 진심과 헌신, 그리고 서로를 향한 존중으로 만들어지는 거죠. 20년간 저는 가족이 되기 위해 노력했습니다. 하지만 진짜 가족은 이미 제 곁에 있었습니다. 마지막까지 절 지켜봐 주신 시어머니, 저를 믿어준 조카 지민, 그리고 무엇보다 스스로를 포기하지 않은 저 자신. 지금 저는 행복합니다. 정말로요. 다음 편에서 다뤄줬으면 하는 이야기가 있나요? 댓글로 알려주세요. 이 여정을 함께 해주실 여러분께 부탁드립니다. 구독과 좋아요는 앞으로의 탐구와 제작을 지속하는 데 큰 힘이 됩니다. 그럼 지금부터 시작하겠습니다.